네, 안녕하세요, 총리님. 뉴스원 이기림입니다. 오늘 공간으로 초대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지난해 말 자립준비 청년들을 위해 방문하신 자립준비 청년 카페 은평 에피소드에서 다과를 마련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평소 소외된 이들을 향해 많은 관심을 가지신 만큼 그들을 위한 정책 많이 생길 거란 좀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질문이 하나 드리겠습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과
앞에 질문 전에 하신 것은 이기림 간사님의 간사로서의 소임을 다한 애타는 노력이라고 제가 감사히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그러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합당 관련 논의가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정치 지형 변화가 현실화될 경우 국정 운영 구조나 정부 운영에 있어서 일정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당 내에서도 다양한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내각을 통할하는 총리 그리고 이제 겸 민주당 의원이신 만큼 총리님께서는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 모두 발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정치 발전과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도 필요하다면 오히려 명확하게 말씀드려서 이러저러한 추측이나 오해가 없도록 하는 것이 국정 수행에 도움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지금 주신 질문과 유사하거나 조금 더 깊이 들어간 질문들이 나와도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제하에서 우선 지금 질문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합당이 국정 운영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느냐라는 것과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째는 범여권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 정치 세력의 합당은 되든 안 되든 국정 운영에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대통령의 지지율은 그 국정수행 지지도가 각 정당의 지지율과 일정하게 별개로 진행되고 있는 것에서 보여지듯이 각 정당들의 지지율과는 별개로 일정하게 국민적 평가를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야 관계가 어떠하든 또는 범여권 내 정치 질서가 어떠하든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정부는 국정수행에 전념할 것이고 그 국정수행의 안정성을 위해서 노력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합당이 되느냐 안 되냐와는 별개로 이러저러한 이슈들이 정부 여당으로 통칭되는 범여권 내에서 이러저러한 갈등을 일으키거나 또는 보다 더 집중적이고 일관되고 통일적인 국정 운영을 하는데 혹여라도 조금 덜 플러스가 되는 상황으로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는 것이 상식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저희는 이 문제는 근본적으로 이 문제가 제기된 상황을 감안해서 각 당에서 논의를 충분히 하셔서 풀어가는 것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